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시장은 뭐 크게 변동성이 없죠. 뭐 미장 상승하더라도 뭐 국장 그렇게 뭐 하락도 없을 거고 상승도 없을 거고 그냥 여전히 혼조세, 그냥 일단 계속 관망인 계속 시장인데, 일단 좀 전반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일단 뭐 오늘 열 시 반에 씨피아이 발표죠. 발표를 하고 나서라, 나서 그 이후에는 이제 또 금리 인상 발표가 바로 연속적으로 이어지는데, 조금 하나 좀 생각을 해본다라면 어, 좀 씨피아이가 뭔가 예상치가 상회가 되고 씨피아이가 예상치가 상회가 되면서 지수는 갭하락이 나와주고 이 금리 인상으로 이 갭하락이 나왔던 지수를 다시 끌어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러한 상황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상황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으니까 일단 뭐 이건 뭐, 뭐 아니면 도죠. 그냥 뭐 홀짝, 홀짝 게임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여러 가지 방향성을 생각을 하시고 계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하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이번 주 결국에는 뭐 하락이 하방으로 나오든 상방으로 나오든 결과는 나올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일단 그게 제일 좋은 게 뭐냐라면 이 일, 이 주가 거의 이 주죠. 이 주가량 지루했던 네옴시티 말고는 이제 좀 확실했던 테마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오늘 이 항생제, 해열제 이러한 이슈로 조금 슈팅이 나왔는데, 이쪽 애들 지금 제약 애들이 다 먹고 있죠. 뭐 카나리아 바이오, 뭐 샤페론, 화일약품, 국제약품, 경보제약, 유니온제약, 어? 뭐 이연제약, 뭐 다 바이오 쪽이죠. 이제 항생제 이러한 이슈로 지금 제약 쪽 애들이 크게 슈팅이 나왔는데, 일단 그나마 조금 오늘 그나마 테마가 형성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 네옴시티 끝나고 나서 처음으로 지금 십이월 달에 그나마 오늘 좀 테마들이 형성되지 않았나 싶은데, 뭐 오늘 좀 시장을 좀 본다라면 뭐 제일 처음에는 이제 뉴스, 오전에 봤던 뉴스죠. 지투파워, 한신기계, 뭐 두산에너빌리티 등 이러한 원전 애들이 강하게 튀었죠. 어, 미리 저항대 체크를 하면서 뭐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 이런 애들은 뭐 갭도 안 떠졌죠. 얘네들은 뭐 시가 뭐 이 퍼센트 정도 뛰었었고, 이런 애들은 충분히 장 초반에 해볼 만한 애들이었고, 얘네들도 슈팅이 나왔고, 하지만 이 원전 쪽은 이렇게 뭐 재료 소멸이 된다라기보다는 아마 오늘 좀 더 강하게 튈 수도 있었는데 아마 시장 영향이 좀 크지 않았나 싶어요. 이 원전 쪽으로 처음에 시세를 받다가 이제 원전이랑 원전이 좀 시세를 받다가 바로 이제 이러한 재건 쪽으로 시세를 받았죠. 뭐 대모나 현대에버다임, 대모나 현대에버다임 이런 애들이 이제 같이 시세를 받았는데, 일단 얘네들은 장 초반에 한 삼십 분 정도만 슈팅이 나오고 그 이후로는 죽었어요. 그 이유는 일단 근-, 근본적으로 시장 수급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 일단 뭐 이러한 상황들을 봤을 땐 어, 얘네들은 이런 원전이나 이런 재건 애들은 또 조용할 때 모아가야 됩니다. 얘네들, 얘네들은 길게 보면, 롱으로 보면 결국에는 어, 지금보다 우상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조-, 특히 이러한 재건 쪽은 어, 종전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전쟁은 언젠가는 끝나겠죠. 전쟁이란 게 언젠가는 끝이 날 것이고, 뭐 그게 이번 년 우리가 살 때 끝날지, 우리가 현재, 어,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끝날지, 아니면 어, 뭐 다음에 끝, 다음 세대에 끝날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언제까지 delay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확실한 거는 끝은 언젠가는 끝은 난다는 거겠죠. 일단 그러한 기대감으로 현재 계속 지금 장시간 슈팅을 받고 있죠. 장시간. 지금 사월 달부터, 이번 연도 사월 달부터 거의 약 한 팔 개월 동안 테마들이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쪽은 아직 좀 더 상승의 여력이 더 남지 않았나 싶어요. 뭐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서 엄청나게 크게 상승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적어도 이런 만원, 만원이나 이런 만천 라인들까지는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네들 흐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그거 말고도 뭐 오늘 그거 말고는 이제 뭐 이런 약품 쪽이 좀 튀다가 뭐 국제약품, 뭐 보락, 뭐 샤페론 이런 애들 있죠. 뭐 경보제약 이런 애들 좀 튀다가 뭐 결국엔 대장은 화일약품이지만 일단 이렇게 좀 튀다가 결, 이후에는 이제 개별 장세로 좀 빠졌는데, 일단 뭐 쉽지 않은 시장인가 여전히. 음, 쉽지 않은 시장에 수급도 없고 이제 테마들이 형성되는 것도 없고 다 중국발 그냥 코로나 이슈로 다 상승 나와주는데, 어떻게 보면 그냥 어거지로 이 세력들이 상승을 시키는 거죠. 말도 안 되죠. 이제 중국이 해열제가 없으니까 뭐 한국에 실질적으로 중국에 납품하는 기업들은 이게 해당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어, 조금, 어, 그냥 어거지로 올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이제 그게 결국엔 국장의 패시브죠. 패시브. 국장의 메이, 어, 메리트고, 그거를 얼마나 잘 활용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 체크하시면 되고, 뭐 그리고 오전 리포트 이런 장전 리포트 보신 분들은 이건 오전에 말씀드렸죠. 갭 안 뜨면 이런 것들은 건들만하다. 폭우 십삼 일 이거는 지금 두 시, 세 시에 현재 예약이 되어 있던데, 뭐 관련주 태경 비케이가 장막판에 조금 올랐죠. 태경 비케이 이거 이제 날씨 보면 한 두 시, 세 시쯤부터 이제 이제 눈이 온다라는 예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천천히 우상향으로 계속 나와줬고, 항상 말씀드렸죠. 갭이 많이 뜨면, 많이 안 뜨면 언제든 항상 비교볼만하다. 뭐 이쪽 갭 이 퍼센트 정도 떴었죠. 이런 때 뭐 갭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떴, 떴는데 이런 것들은 한번 홀딩 해볼만 하다는 거죠. 뭐 큰 수익은 아니겠지만 결국에는 오늘 보시면 이 뉴스에서 지금 테마가 크게 세 가지 형성이 됐었죠. 뭐 이런 폭우 테마, 그 다음에 이쪽, 어, 원전, 그 다음에 재건, 그 다음에 이 약품 쪽, 이제 의약품 대란 이쪽은 뉴스를 못 넣어드렸는데 그 팔십 퍼센트 이상은 결국에는 오전에 공부했던 데서 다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오전에 어떤 뉴스를 보고 이 수많은 뉴스 중에서 어떤 뉴스를 보고 그 뉴스를 얼만큼 판단을 하냐, 갭이 뜨면 얼만큼 접근을 해야 되고 갭이 안 뜨면 또 얼만큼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판단을 결국에는 오전에 미리 준비를 하고 가니까 일단 승리를 할 수밖에 없겠죠. 항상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봤을 때, 어, 시장은 그래도 이번 주까지만 좀 이러한 시장이 지속이 될 거고, 일단 뭐 시장이 뭐 하방이든 상방이든 어떻게든 열리겠죠. 어, 시장이 상방이든 하방이든 어떻게든 열릴 것이고, 그러한 상황들을 봤을 때 그래도 잘 견디지 않았나 싶어요. 어, 잘 견디지 않았나 싶고, 산타랠리가 좀 이어졌으면 좋겠죠. 시장은 산타랠리가 이어졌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힘든 시장 견디느라. 그래도 이번 주 며칠만 좀 견디면 좀 그래도 방향성이 확실히 나오면 하락하더라도, 시장이 뭐 하락하더라도 엄청나게 뭐 크게 하락하지는 않을 거예요. 뭐 전저점까지는 좀 깨지, 깨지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파월의 발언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고, 오늘 하루도 어, 매매하시느라 힘든 시장 견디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내일 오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